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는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2년 9월에 출고된 2013년식 현대 쏘나타더브릴리언트 LPG 렌터카 스타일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96,800km, 판매 금액은 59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2년 9월 21일 출고 2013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96,823km, 렌트 이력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리어 패널 교환, 트렁크, 뒤엔다, 조수석 뒷문 이렇게 교환이 된 차량이고, 아주 큰 사고가 있었던 건 아니지만 유사고 차량은 맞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특이사항이나 누유 이런 거 전혀 없고, 이제 뒤쪽에 단순 접촉사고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전면 사진, 후면 사진, 그리고 휠 4개 검은색으로 도색을 해놓은 것 같고요. 타이어 4개도 상태가 양호해 보입니다. 엔진룸이고 블랙박스 장착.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6,825km. 네, 오토 미션, 조수석, 운전석, 뒷좌석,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내비게이션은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LPG 차량이고 하이패스 사제로 장착을 해놨고, 트렁크, 여기 보시면 트렁크 그 가스통이 들어가 있는데 이 가리개를 깔끔하게 해놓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차량은 주행거리도 많지 않은데 굉장히 깔끔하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2년 9월에 출고된 2013년식 현대 쏘나타더브릴리언트 LPG 렌터카 스타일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96,800km, 판매 금액은 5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